유지수! 침튀하는 기가. 배 안 고프나? 밥 먹으러 갈래?
괜찮아.
안녕하세요. 이제 퇴근하세요?
네.
이 포도 드실래요? 이게 영천이 포도가 죽이거든요.
괜찮습니다.
아니, 포도하면 영천이 최고인데 왜 안 물까? 영천 포도가 전국에서 최고로 달달하게 죽이는데. 물론 와인도 영천이지.
저기.
괜찮습니다. 치킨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요. 그럼.
영천으로 주소지 이전하면 혜택 천지라고 얘기해 줄라 한 긴데. 그리고 이건 내 끼인데.
팀장님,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정태 오빠야 고등학교 때 어땠어요? 막 그때도 까불까불거렸어요? 아니면 또 여자한테 인기 많아갖고 막 여자들이 줄 섰어요? 어땠어요, 팀장님? 그때도 착했어요?
페르세우스?
이 바다 괴물의 제물이 될 뻔한 안드로메다를 구하고 케페우스와 카시오페아 사이가 됐다. 낸 야보다 안드로메다 자리가 더 좋더라.
이제 왔나? 밥은?
먹었어요.
지수 씨도 드셨어요?
네.
그럼 이 소화도 시킬 겸 포도 한 송이.
괜찮습니다. 배가 불러서요.
응, 엄마.
지수 씨는?
집에 있을 거예요.
과일도 있고 한데 올라오라 하지.
오빠야, 왜 이제 왔는데?
지수는?
아, 몰라. 왜 다들 지수 팀장님만 찾는데? 오빠도 그렇고.
와, 어디 있는데?
집에 있단다. 근데 서울 사람들은 원래 저래 쌀쌀 맞나?
뭔 일 있나?
나도 저 아가씨 별로 마음에 안 들어.
희한 또 와.
포도를 안 먹어.
진짜. 있어봐봐. 지수야, 사 먹자.
윤선 씨!
네? 괜찮아요. 혼자 할 수 있어요.
아니, 이걸 어떻게 혼자 든다 그래요?
아, 괜찮아요. 혼자 할 수 있다니까요.
누구세요?
영숙이야. 아, 다리도 다쳤는데 왜 앉아요, 앉아.
이게 한우 사골인데 원래 이런 걸 무야 빨리 나아요. 알죠? 네, 요 두고 갈 테니까 이거 먹고 푹 쉬어요.
이거.
하, 니는 포도 좀 그만 갖고 온나. 첫날 만날 포도고.
아이, 포도 아니다. 샤인머스켓이다.
아니, 샤인머스켓이 아니라 샤인머스켓. 진짜 그것도 포도거든요. 하, 영천에는 사과도 좋고 복숭아도 좋은데 니는 맨날 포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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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도.
아, 영천은 포도라니까.
아픈 사람 고마 귀찮게 하고 빨리 나온나.
아픈 사람 와 귀찮게 하는데.
아니, 그게 아니라 그거 영천 한우로 끓인 건데.
나는 포도 알고 샤인머스켓 가왔다.
아니, 제발 좀.
아픈 사람 시계 좀 내버려둬라. 어?
아니, 여서 혼자 아프면 서럽다 이거.
그래, 타지에서 왔는데 우리가 챙겨줘야지.
걱정해주는 건 고마운데 왜 자꾸 귀찮게 하냐고. 쉬지도 못하고.
생각해보면 다들 챙겨주려고 다가온 건데
그녀한테 와 그러노?
내가 그동안 너무했나?
맨날 포도고. 배 안 고프나? 밥 먹으러 갈래?
실장님은 제 롤모델이세요.
저기.
원래 이런 걸 무야 빨리 나아요.
이 포도 드실래요?
어차피 혼자 사는 세상, 사람들과 어울릴 필요 없다고 생각했는데. 네? 다시 올라오라고요? 다시 연락드릴게요.
지수야, 안에 있나? 미안. 파스 주려고.
아무렇지도 않아 참아내는 모습도 오늘 하루가 또 이렇게 지나가네. 밀려오는 서글픔은 반짝이는 별들만이 나를 위로해 나를 위해 안아줘. 힘겨웠던 지난 날 다시 오지 않기를 내일 하루가 오늘과는 달라지길 나를 지켜줬던 많은 별, 이젠 내가 지켜줄 수 있는 빛나는 별이 되는 밤, 빛나는 별이 되는 밤.